예, 그때 서울시에서 북촌 개발하면서 우리가 게스트하우스를 하고 있으니까 초치를 유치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서울시 큰 집에서 하고 있었는데, 예, 그래갖고 우리 집은 두 개 집이 돼 있어요. 한 울타리에 SH하고 그 기사 보면 다 나옵니다. SH하고 서울시 두 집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270평이야. 아주 시골같이. 그래서 세계에서 여기 시내에서 배낭 메고 다닌 사람들한테는 그 여행 가이드북이, 세계적 가이드북에 론리 플래닛이라는 책이 있어요. 거기 보면 우리 집 꼭 소개됩니다. 가장 아름다운 집이라고. 그런데 제가 2008년도에 우리 삽살개하고 손님들하고 이렇게 산보하는 것도 우리 집의 하나의 테마거든요. 그래서 하다가 이웃집 개하고 산보하다 물어서 싸워서 죽였어요. 우발적인 사고였습니다. 물론 그 개가 끈을 안 맸습니다만 어쨌든 그런데 그 아주머니가 그때 이제 평소 친하던데 화가 나가지고 서울시한테 저 사람 재계약 해주지 마라 그랬습니다. 사실 그때는 재계약하도록 공문까지 나왔어요.
아, 여기, 저 청계상가 606호인데요.
공문까지 나왔는데 그 말을 듣고 재계약 안 해줘버렸습니다.
아, 나 할아버지.
그래서 저는 공문까지 나오고 그런 거는 개인 간의 다툼 아니냐.
<laughs> 지금 한
그래갖고 하니까는 시에서 명도소송을 걸었어요.
8명쯤 갈 것 같아.
그런데 시에서 명도소송에서 졌어요.
어, 7명 이상 갈 거야, 7명 이상.
시가. 대법원까지 가서. 그러니까 뿔따구가 나니까 시가 SH한테도 재계약 해주지 마라.
음.
SH가 그 자회사 아닙니까? 해주지 마라. 그래갖고 그냥 또 재판 그래서 총 11번이나 했어요.
아이고.
재판 한 서너 번 하면 거덜나 버려요. 11번이나 했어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서울시 졌지만 서울시에 또 걸었어요. 2차로 다시. 근데 사실 서울시는 아무 목적 없이 그 하나의 개싸움. 근데 서울시가 사실은 그 스토리를 보면 약점을 갖고 있어요. 주민들한테. 불법을 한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됐는데, 그래서 그 사실은 SH하고 서울시 한 집인데 주요 시설에 SH에 다 있어요. 창고라든가 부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래서 SH를 걷어내버리면은 우리가 부엌을 못 씁니다. 서울시는 그냥 여기 와서 해봤지만은 그
업데이트를 해야 됩니까? 업데이트.
숲기원님, 이거 뜯어.
서울시는 와봤지만은 그냥 마당만 그 정원만 좋거든요. 그런데 그래서 박원순 시장이 국감 때, 아, 이 집은 두 집이 하나로 연결된 집이다. 그러니까 쉽게 보면 솔로몬의 애기처럼 배를 못 가르죠. 그런데 그렇게 속기록에 분명히 남겼습니다. 그런데도 그 다음에 와서 배를 갈라버렸어요. 그러니까 갈라버리니까 지금 우리가 그 신문 기사가 뭐냐면은 우리 집 제1호 집인데 서울시 집에서 주방이 없으니까는 제가 화장실 물 받아가지고 부스타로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겨울에도, 이 겨울, 아주 끔찍한 겨울을 지냈어요. 그런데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서울시가 SH 걷어도 쓸 용도가 아니었어요. 그냥 문 잠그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박원순 씨하고 저하고는 지인입니다. 아주 오랜 지인이에요. 오랜 지인인데 그래도 어저께 그저께 출마 시간대 직접 내가 시청 앞에서 만나고 바로 처리하라 그랬습니다.
대장 동영상으로 나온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오늘 제가
이건 아까 됐는데 동영상 아까 다 안 보여준 거예요?
삽살이하고 1인 시위를 할 거예요.
동영상?
인사동에서. 그러면 인산인해로 모입니다. 사람들이. 인산인해로 모여요. 그래서 여러 군데서도 저를 보러 옵니다. 제가 인사, 그래서 2시에 하니까요. 제가 부탁드린 거는 우리 이제 안 선생님 모임에 가서 어떻게 저녁 식사 하다가 보니까는 아, 우리 SNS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 저도 그건 내심은 바랬지만 신세지는 것 같아서 얘기를 안 했는데 사실 저 어떤 의미로 보면은 SNS 파워가 이렇다. 이것이 어떻게 되면 세월호 하고 똑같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개싸움 가지고. 그래서 서울시는 개싸움들 창피해서 얘기를 못 해요. 그렇지만은 결정적인 뭐냐면 개싸움 피해자가 우리하고 친하거든요. 그때는 우발적이었지만 내가 이랬다. 그래서 그 서울시한테 개싸움 해주지 말라는 서면을 작성해서 나한테 줬어요. 그런데 서울시는 너무 창피하니까는 개싸움 얘기 못하겠죠. 그래서 저는 그렇습니다. 이번 건에 대해서는 우리가 복싱에서 샌드백 친다고 그래요. 아무 부담 없이 마냥 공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NS 위력을 한번 보여준다는 것이 뭐냐면 이런 시민 힘이 구체적인 사건 내가 밖에서 나타나서 한번 봐줬으면 그런 대로 또 의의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감사합니다.